림스야, 침착해라. 어. 아니, 성직자인데 창을 들고 있는 게 말이 돼요? 에? 다행히 낙사 안 했어. 나도 좀 주의했습니다, 저도. 찾아보자고 한번. 됐어. 여러분들 길을 알려주시면 안 돼, 제가? 갈 테니까. 아까 거기까지 맞는 거 같지? 아까 나 죽은 데까지는. 됐어. 아, 메시지 이거 누가 해놓은 거야? 저 헷갈리게 못 올라가게. 맞고 시작해, 때문에. 아니, 아니라 기, 길 찾는 것도 다른 문제니까. 에다고. 이게 맞아? 기억이 안 나네, 어딘지. 여기였나? 나 룬 있는데 어디에요? 어, 싸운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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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야, 어떻게 온 거 같은데? 이런 데 있다, 이런 데 있어. 기사가 해주니까. 여기 아까 암령 나 죽었던 데잖아, 여기, 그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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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Ah, there's a face I've not seen before.
캐리!
I'm Edgar, warden of this castle, you can see how things are.
나는 에드거, 고드릭님에게서 이성을 맡았으나 지금은 보다시피 이 꼴이다.
The menials brought about.
종복들이 봉기를 일으켰거든.
They gave me good service, or so I thought.
잘 따라준다고 생각해 그건 마치 계속 속아온 모양이다.
Foul creatures, as it said, but true enough, they're foul inside.
더럽혀진 자라는 말이 딱 맞지. 마음마저 더럽혀졌을 거야.
I'm sorry to dis, but whatever you come here to do, I'm afraid Castle.
귀공에겐 미안한 짓을 했군. 무슨 용건이었는진 몰라도 뭔 성원인지는 응할 수 없네.
Take this by way of
사과의 뜻이다. 이걸 받아줄게. 희생에 가는 가지. 알레나 편지 준다.
I see.
일레나가
From Irina. Thank you.
딸이 신세를 진 모양이군.
I'm in your debt, but I can't leave yet.
하지만 난 아직 이곳 떠날 수 없다.
Even if the castle should fall, as commander, I must remain to ensure the treasured sword of Morn does not fall into the wrong hands.
이 성이 무너지더라도 수장으로서 할 일이 남아있거든. 몬의 보물인 그 검을 더럽혀진 자들의 손 넘길 수 없다. 어? 뭔 검인데?
I'm in your debt for keeping the sword from those abhorrent creatures.
고맙네. 덕분에 그 검을, 아, 내가 지금 처 사자 그거 잡고 왔, 잡고 와서 그렇지?
I'm no longer bound by the lady.
내 역할도 끝이다.
Once I've rescued Irina and spend my remaining debt.
일레나 데리려고 앞으로는 딸아이 위해 살아야겠어.
Thanks to you, I will be willing and devote my remaining Irina is a gentle.
귀공 덕분에 일레나 데리러 갈 수 있겠군. 앞으로는 딸아이 위해 살아야겠어. 하지만 일레나 너무 착해.
I only hope it remains intact.
이상한 녀석들이 눈에 걸리지 않으면 좋으련만.
Thanks to you, and devote Irina Has I only hope. And devote Marina has I only hope.
오케이. 잡, 잡을 수 있나요 얘도? 살려주자. 일레나를 위해서 살려준다. 우리 룸만 먹고 빠지자고. 아, 너 왜 안 가? 으아, 진짜 내 미쳤나. 이래서 흐느낌의 반도구나. 아, 죽겠네 진짜. 아무튼 몬성은 클리어했습니다. 아, 아, 삼천으로 날아간 것 같은데. 이 근처에 낙엽꽃이 많다고요? 아, 낙엽꽃 좀 먹고 갑시다. 이런 게 낙엽꽃인 것 같아. 로아 열매잖아. 낙엽꽃은 어딨음? 할반데?
이 게임 침입 가능한가요? 가능하면 지금부터라도 키워서 꼭 한번 림스님을.
들어와 보시죠. 이 림스 침입 가능합니다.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자신 있으면 들어오십시오. 림스의 컨트롤 앞에서 무릎 꿇게 되실 것. 저도 얼마 전에 시작, 저도 이틀 전에 시작했거든요. 나 플레이 타임 한 지금 세네 시간밖에 안 돼. 따라잡으실 수 있습니다. 거의 진배 없어요. 오시면 됩니다. 컨트롤을 넘을 수 없는 벽을 알려드림. 난 지지 않아. 아까 암령 들어왔었는데 살짝 아까, 아까 아까웠거든요. 없애버립니다. 이제부터는. 암령 침입하면은 그냥 나 없앤다. 림스 지존 컨트롤로. 내가 다 지옥을 선사해드리지. 낙엽꽃이 없네. 로아 열매만 있는데 여러분들? 낙엽꽃은 어딨어요? 이거 로아 열매 아니야 이것도? 낙엽, 낙엽꽃이 없는데? 야 이제 뭐 멧돼지까지 나한테 오셔도 됩니다. 아무튼 재밌게 같이 하자고요. 이거다. 그렇지. 하나 얻음. 어, 한 개 더 있다. 섯보? 어, 있다, 있다.
됐어. 아, 축복 옆에 확정 드람인 곳이 있구나. 확인 확인. 군주군의 직검? 다음. 직검 갖다 줘! 없네. 아까 근데 그게 그거 갖다 올게요. 여러분들. 아까 엘레나 있던데 가보라 그래가지고 여기 아니었나요? 재물 이송 대교 후였나? 가보자. 엘레나한테 가면 엘레나 아빠가 왔을 테고 나한테 뭔가 아이템을 좋은 걸 주겠지? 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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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 여기 꿀이네. 여기 확정 젠 장소네. 그치 여러분들. 여기 확정 젠 장소네. 확정. 젠 할 때마다 있습니까 이거? 가자 일단은. 여기였던 것 같아. 좋은 장소를 찾았네요. 어? 여기 아니었나? 엘레나 있던데? 어어어! 아! 아, 아, 죽였어. 제 아인 같은 애가.
Irina. My daughter deserved
딸이 대체 무슨 짓을 했다고?
the fault lies.
내 탓인가?
I chose duty over my daughter, and that.
너보다 수장이길 택했기에 응보가 돌아온 건가?
I'll find them.
찾아내겠다.
The foul creatures responsible.
너를 이렇게 만든 축생들을 반드시 찾아내 근절시키겠어.
I'll hunt them down and exterminate. Rest assured.
꼭 그렇게 해줄게.
I'll find the foul. I'll hunt them. Rest assured.
아... 때려지나요? 아... 그... 에, 아, 잡으면 아이템, 그거 봐, 여쭤볼게요. 검칼 주나요? 우리 용 잡으러 갑시다. 그치? 나도 많이 착해졌다. 그치? 원래 이런 거 바로 그냥 단칼에 쳐내는데 더 이상 못 잡겠네요, 이제. 여기가 가까운 것 같아. 아기로즈 남쪽. 아, 도끼창. 아, 도끼창이면 필요 없어. 우리는 여러분들 원래 잡을 생각 없었습니다. 저런 거 잡으면 안 되죠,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사인 소환합니다. 시청자분들과의 우리는 용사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용을 멀티로 잡겠다. 뭐 왜 안 돼? 아, 제작해야지. 낙엽꽃 꽤 얻었어. 한 번이면 돼, 한 번이면. 힐보 용사냥 당연히 가야지, 이걸로. 우리 이미 다 적응됐잖아, 이제. 왜 안 돼?
띵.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이곳으로 오실 수 있으신 분, 제가 한번 용사냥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시청, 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께서 미션을 주셨어. 사-, 시청자분이랑 같이 깨라고. 같이 깨라고 미션을 주셨어. 그래서 그런 거야. 여기 그, 여기입니다. 여기. 아기로스 남쪽 필드 옆에. 여기, 여기. 아기로스 남쪽 바로 오-, 약간 왼쪽 위에. 여러분들께서 용사냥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오시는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잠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엽꽃 좀 더 모아놓을까, 그동안? 기다려봐. 아, 축복 옆에 그으셨다고요? 아, 그래요? 안 보이는 걸? 노란 색깔인데? 어어어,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어, 있다, 있다. 두, 두 분이, 두 분이나 오셨는데? 두 분 용, 용 같이 사냥하실 두 분 용자 모집 완료? 오! 좀 고인물 같이 생기셨는데? 오, 이분 아까 그분 아니야? 두 분 모집했어요? 두 분이면 충분하지. 한 번은 못했고 뭔가 문제가 있었나봐. 어, 또 오셨다, 누가. 와, 저 고수 같다. 고수 같아, 고수. 한번 여러분들의 실력을 한번 가감, 유감없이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완료. 가시죠. 용에 찢으면 되죠. 오케이, 콜. 가자. 용 잡으러 가자. 이 강아, 이 개부터, 영덕대기부터 잡아. 와, 되게 폭발하는데? <laughs> 야, 이 용 잡을 수 있겠다. 오, 에, 되게 많은데요? 아니, 와, 뭐냐 이거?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지존센데?
아니 어떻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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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얜 좀 센데. 얜 좀 센데. 와우. 하! 말까 정리한 림스. 야, 암령 왔다. 야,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laughs> 아, 이걸 들어와서 죽어 우리 팀원들한테? 응? 아까 같은 자비는 없어 이제. 들어와봐. 없애줄 테니까 우리 팀원들이. 그렇지. 와, 간지 터지는 거 봐라 이거. 용의 아기를 잡으러 갑니다. 용 아기를 잡으러 간다 우리는. 더러운 용. 이제야 끝낼 때가 왔구나 너와의 지긋지긋한 인연을. 저도 약간 저, 저런 거 비슷한 거 쓸 거예요 이제. 나도 신한 캐릭이면 쓸 수 있어 이제. 옛날에 검사여가지고 그냥 휘두르 후드로 까기만 하잖아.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다채로운 기술 활용. 뭐, 뭔 소리야 이게. 용, 용 왔다. 가자. 용 고. 넌 죽었다. 도전! 야, 이거 피해야 된다. 좌측으로 피하고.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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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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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Yes yes yes! 좋았다. 피해주고. 최가! 캐리! 나이스! 끝? 뭐야, 깨면 돌아가나요? <laughs> 망자와 해피림든 엠림들링 보셨습니까? 사장님! 완벽하게 쿠퍼님 행복 데바데까지 왔습니다.
클리어하면 돌아갑니다.
아, 클리어하면 돌아가. 아, 만치즈를 또 이렇게. 아, 지역보스. 아, 이거 지역보스 깨갖고도 주신 건가요? 아니, 이걸 또 도와주신 두 분께 감사 말씀과 쿠퍼님 이렇게 이만 치즈를.
데바데가 뭐죠? 쿠퍼님? 너무나 소중한 미션 드디어 감사드립니다. 너무 잘 풀리고 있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행복 대박. 행복 엘든링. 행복 엘든링 너무 좋았고, 내가, 나 알려줘. 내가 여기 지금 필드보스 한 개 십 분 내에 깰 만한 게 있습니까? 이 근처에? 아까 그 애 말고, 사냥개 걔 말고 십 분 안에 깰 수 있는 게 한 번 있다면 필드보스 같은 느낌으로 사냥 미션이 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 근방에 뭐 제가 도전할 만한 가치 있는 친구가 있나요? 아인 보스 같은 애들이 있었는데 약한 애들. 밤으로 바꾸고 해안동굴에 좋은 애 있지. 약간 아인 보스들 약한 애 있지 않나? 어디야? 이쪽 라인, 아인 쪽이, 아인이 여기서 났으니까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런데, 이런 느낌인데? 그치, 여기 이런데. 가봐 한번. 갱도 안에 보스도 있다고? 아까 갱도 한 개 봤잖아, 안 그래도. 트리가든 실패했고 십 분 컷 내, 내볼까 한번 여기 가서? 해안동굴 여기 맞습니까, 여러분들? 알려만 줘, 위치만. 아인 해안동굴 기억나거든? 거기나 아니면 갱도 위치만 알려줘. 한 개 보스, 그 필드 보스 안에 들어가서 깰만한 거. 바로 박살이라고 간다. 십 분 컷 내고 방종 딱 하면 돼. 쿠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나 소중한, 저는 엘든링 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죠 지금? 용성은 뭐죠? 해안보스가 여기 위치가 어딘지만 알려주실래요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갈게. 스탑해줘. 인도의 시작 축복에서 왼쪽에 있다고? 여기서 왼쪽, 왼쪽 해안가 여긴가요? 이 해안가구나. 콜. 가자. 기억나는 것 같아. 저기 해안가가 좀 쉽거든? 여기 가서 해안보스 잡고 용성? 용성은 기억이 안 나. 근데 해안보스 있던 건 기억이 나. 어? 얘 누구야?
Oh, well, you made it through that and off you trotted.
원탁에 초대받았다. 축하합니다. 원탁은 어떠셨습니까?
Oh, before the round table was chock, I fear you've been...
아, 말씀 안 하셔도 압니다. 지금은 찌꺼기 뿐. 당신도 실망하셨겠지요.
I don't blame you.
그래도 도움은 되니까요.
Why not earn a seat?
원탁의 진정한 일원이 되는 것을 목표로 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목표로 한다, 하지 않는다. 대답하지 마, 일단은. 이거 뭔가 중요한 것 같은데? 레벨업 치고 갑니다. 신앙 이십 찍고 바로 왼쪽 내려가서 내리막길 가서 벽에 동굴이 있군요. 콜. 가자! 도렌트. 내리막길이 있어요. 아, 안 죽어 이렇게 하면.
아, 살짝, 아, 여긴데. 아, 미안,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잠깐 실수해, 실수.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이천 룬 있었는데. 아, 나 이천 룬 있었는데. 아, 내 이천 룬. 진짜, 레. 렙업 안 하고 왔으면 진짜 너무 억울했겠다, 그치? 렙업이라도 하고 와서 그나마. 아, 이렇게 오면 쉬운 거를. 이렇게 쉬운 거. 내 이천 룬! 어, 저긴 거 같은데? 여기도 있네, 뭐가. 여, 여기 같은데? 여기? 뭐야, 이거. 여긴 거 같은데? 아, 폭포 뒤에 동굴이 있잖아. 아, 원래 폭포 뒤에 동굴이 있다. 아, 내 뒤쪽, 아까 가는 쪽 뒤쪽이었습니까? 내가 너무 열받는 건 뭔 줄 알아? 풍경이 지금 좋다 생각했다는 거야. 이천 룬이 날아갔는데 지금. 엠씨야 정신 차려라. 아니, 가는 길에 더 많이 죽는 건 뭐야 이거는. 됐어. 낙사 그만해 이제. 됐어. 가자. 얘네 일 특헌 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늑대랑 함께라면. 아인 보스들은 약하거든? 슬슬 아인 나오네. 여기냐? 아인 동굴 어디야? 되게 기분 나쁘게 생겼었었는데? 내 기억에는. 어, 자, 뭐 있다. 저 뭐 있다, 뭐 있다. 아, 지나쳤어요? 아, 그렇습니까? 설마 여긴가?
어허. 아, 이 근처군요. 찾았다. 가자. 너무 어두운데?
Oh, oh,
어어어.
oh.
당신 왜 이런 데 있어? 여긴 위험해.
We must leave this place.
녀석들은 당신을 습격하고 때릴 거야. 나처럼 될 거야.
Oh, oh,
고통스럽구나, 이 친구 지금. 귀여운 녀석 있다. 됐어. 저장하고. 됐어. 컷!
Mum,
내가 널 편하게 해주마.
I, I've let you down.
그만! 여기 좀 아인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어... 고고고고고. 여기다, 타타타타타타타타. 어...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야, 너무 많은데, 애들이 근데? 잠깐만요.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세진 않아, 세진 않아. 야, 애들이 좀 많아서 그렇지. 잠깐만요. 필드가 좀 크네, 거기. 아우, 저 모처럼 썼는데. 야, 늑대로 시간 좀 벌게. 으아! 야, 쟤네들 어떻게 죽이지? 일 트 컷. 이 트 갑니다. 아, 얘 죽여갖고 벌 받은 거 아닐까? 얘 죽이면 안 되는 거 같은데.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떻게 가, 이거를. 씨. 캐리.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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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만 잡아도 인정이야, 그치? 어, 어, 소환 사인 있는데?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옛기사 아슈트반? 그렇지. 날 도와준 녀석이 있군. 아슈트반 가자. 옛기사 이슈트반과 이트만을 깨러 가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의 두목이, 아, 우리의 늑돌이까지. 든든하다. 돌 던지기로 간 좀 볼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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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해, 다굴해, 다굴, 다굴, 다굴. 그렇지. 아슈트반 go! 그렇지. 와! 야, 야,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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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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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잡아, 잡아, 잡아. 호두로 까! 날 다굴했어? 이번에 너 차례야. 보스가 경직에 걸리면 그건 끝난 거야. 걸렸다. 음. 예! 어... 피해주고 아슈트반 go! 점 공격! 점 공격! 점 공격! 점 공격! 점 공격! 점 공격! 캐리! 재봉도구 완료. 재봉바늘 나이스. 보였습니까? 이틀 만에 깨버린 림스의 실력. 쿠퍼님. 그래! 아, 용가리 시키는 실패구나. 용가리 시간이.
쿠퍼님 보이십니까? 이거를 또 이렇게 만치즈를.
용가리.
아, 용가리 아까 주셨잖아. 아니 쿠퍼님, 아니 용가리 주셨지 않습니까? 용성이 뭐요 근데? 아, 잠 노트, 노트북 또 멈췄다. 아니 쿠퍼님 그만 주셔도 됩니다. 이제. 아니 아까 전에 용가리 주셨잖아요. 또 주시는. 아니 쿠퍼님 이렇게 저를 또 이렇게. 아, 용가리 실패 처리된. 아까 전에 용 필드보스 잡으셔가지고 그거 필드보스 미션으로 주신 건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 용성이 뭔진 모르겠거든요? 깨긴 깼거든. 그래서 너무너무 소중한 후원 정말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아, 이제 용창교회가 오픈돼. 맞아, 거기 기억난다. 이렇게 하면 돌아갈 수 있거든? 일단 오늘은 여기서 방종각을 보겠지만 어제보다 훨씬 나아요. 어제는 막 계속 죽기만 했으니까. 그래서 오늘 렙업도 하고 조금 뭔가 보여드리겠다. 이제 여기서 좀 더 이제 스피드가 날 겁니다. 레벨도 낮고 이러지만.